안녕하세요, 겜모달입니다. 원스휴먼 새로운 트랜스 룰렛 역행하는 별에서 무중력 환경에서 새로운 경험, 공중에 떠있는 구조물에서의 탐험과 새로운 감염체와의 전투를 경험해보세요. 오늘은 오월 이십이일 상향된 무기 사 종 중 나머지 두 개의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엠지포와 스카 빌드이며 유산탄 십 퍼센트 상향이 스카에 정말 큰 데미지 상승을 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 엠지포는 사십 퍼센트의 Fast Gunner 확률과 동일 타깃 지속 공격 시 총기 데미지 보너스 최대 팔십 퍼센트, 남은 총알이 탄창 용량의 오십 퍼센트보다 높을 시 기본 데미지 보너스 육십 퍼센트가 있는 무기입니다. 유일 방어구는 오아시스 마스크, 나머지 부위는 울프 삼 세트, 폴른 이 세트 또는 폴른 삼 세트, 울프 이 세트, 울프 사 세트, 바스 일 세트를 가셔도 되며 생존을 포기하고 데미지로 가시고 싶으시면 울프 삼, 폴른 이가 가장 데미지가 잘 나옵니다. 포식자의 무기 튜닝은 속사형과 풀장전 사용하시면 되고, 속사형은 이 초 후 발사 속도 십 퍼센트 증가, 풀장전은 증가한 탄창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 및 탄창 용량 증가, 탄창 용량이 많을수록 포식자는 데미지 증가 효과를 받아 나쁘지 않은 튜닝 옵션입니다. 무기 모듈도 크리 빌드에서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조금 뒤에 마스크와 같이 비교 실험 영상 보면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어구 모듈은 위처럼 착용해 주시면 되는데 달의 징조 모듈이 없는 분들은 격렬 모듈 착용하시면 됩니다. 머리 모듈에 럭키딜러를 착용하셔도 좋으며 약점이 없는 보스는 럭키딜러가 더 좋은 데미지를 보여줍니다. Fast Gunner 핵심 정비사 모듈을 보시면 격렬 모듈보다 총기 데미지는 이 퍼센트, 크리 데미지는 오 퍼센트가 더 높게 나옵니다. 같은 등급의 격렬 모듈과 Fast Gunner 모듈이 있다면 Fast Gunner 핵심 정비사 모듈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Fast Gunner 모듈 부옵션 등급이 한 단계 낮더라도 격렬 모듈보다 더 강하니 참고하세요. 멀티 Fast Gun은 스택을 쌓으면 지속 속사보다 좋으며 지속 속사는 순간 디피에스가 좋고 장전 후 스택을 유지할 때 사용하는 모듈입니다. 결론적으로 총기 데미지가 더 많이 오르는 멀티 Fast Gun 모듈이 더 좋지만 장전을 하면서 쏴야 하는 적에게는 Fast Gunner stack이 유지가 되는 지속 속사가 조금 더 좋습니다. 크리 확률 사십 퍼센트 기준 폭발 속사가 더 강한 데미지가 나오며 크리율이 올라갈수록 점점 속도만이 살길이 더 강한 데미지를 줍니다. 리커브 석궁과 쿠크리로 크리율 삼십 퍼센트를 챙겼을 경우 폭발 속사와 속도만이 살길의 모듈 데미지 차이는 거의 나지 않게 되며 리커브 석궁, 도끼, 쿠크리, 크리 확률 버프를 모두 받았을 경우 속도만이 살길이 큰 차이로 데미지가 더 높아지게 됩니다. 헌터 마크를 사용하시는 분은 전면 수배도 높은 데미지를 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Cradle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 저번 영상에도 말했듯이 전술 도약은 사일로에서 적용이 되니 사일로 도실 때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초보자 서버 cradle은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유산탄 십 퍼센트 개수 상향으로 유산탄 계열이 다 좋아졌지만 대표적으로 스카를 가지고 왔습니다. 스카는 단일 적에게 순간 디피에스가 매우 높게 나오는 무기이며 한 탄창으로 분근과 같은 데미지를 뽑을 수 있습니다. 유일 방어구는 방독 마스크, 방독 마스크의 유산탄 데미지 백오십 퍼센트는 유산탄 개수 십 퍼센트 상향으로 인해 변경 전에는 백이십오 퍼센트였던 유산탄 개수가 현재는 백오십 퍼센트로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 데미지가 나오게 됩니다. 나머지 부위는 울프 사 세트, 바스 일 세트 또는 폴른 삼 세트, 울프 이 세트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좀 더 데미지 고점을 높이고 싶으시면 울프 삼, 폴른 이로 생존을 포기하고 데미지를 더 챙기셔도 됩니다. 스카 튜닝은 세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정밀형은 가장 높은 데미지를 뽑을 수 있고 속사형은 데미지가 낮지만 빠른 사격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너지 스타일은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와 발사 속도 감소가 없어 무난한 튜닝입니다. 개인적으로 데미지를 중시하기에 정밀형과 에너지 스타일을 추천드리며 정밀형 사격 속도가 불편하시면 에너지 스타일을 추천드립니다. 스카는 세 개의 무기 모듈 중 한 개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크리 확률을 높일 수 있으면 완전 격파, 낮은 데미지로 무한히 때리고 싶으시면 전리품, 리커브 석궁과 쿠크리를 사용하지 않으시면 탄두폭발, 이렇게 세 가지 자신의 취향에 맞는 모듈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방어구 모듈도 위처럼 착용해 주시면 되고 장갑 모듈은 크리 확률 강화가 웬만한 상황에서 더 좋습니다. 무한 탄창을 원하시는 분은 마스크의 정방향 격파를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유산탄은 상황에 따라 핵심 전미사 모듈이 더 강합니다. 일단 이해를 하기 위해 스카의 메커니즘을 알아야 되는데 사 회 명중 시 유산탄이 발동하며 크리티컬은 이 회 명중으로 간주하여 크리 이 회 시 유산탄이 발동합니다. 크리티컬 후 유산탄 발동 횟수 플러스 일이 있고 유산탄 크리 데미지 삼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카는 크리율 백 퍼센트 기준 이 회 사격 시 두 번의 유산탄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그런 이유로 크리율이 높을수록 유산탄 핵심 전미사 모듈이 더 강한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수치를 가지고 있다고 가정하고 간단하게 계산을 해보면 스카 데미지 차이는 사십사, 유산탄 데미지 차이는 오십삼으로 유산탄 핵심 전미사 모듈이 조금 더 강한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다만 각자 가지고 있는 모듈 부옵션이 다르기에 무조건 유산탄 전미사 모듈이 좋다고 할 수 없으며 크리율이 낮으면 스카 세 발 또는 네 발마다 유산탄이 터지니 무난하게 격렬로 종결하셔도 좋습니다. Cradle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 도끼 워페어로 데미지를 더 높이고 싶으시면 안정적인 손놀림 찍어주시면 됩니다. 초보자 시나리오 cradle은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도핑 음식은 스타더스트 커틀리, 부서진 빵, 농어로 만든 물고기 통조림 또는 생선가스 드시면 됩니다.
이번 유산단 상향으로 스카는 방독 마스크 기준 이십오 퍼센트, 패러독스는 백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 여기가 초보자 시나리오였다면 어쩌면 하운트 한탄창 컷 낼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스카 세팅하시고 연구소 인입런 하셔서 원하는 방어구 모듈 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빠른 시일 내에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